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국회는 9일 본회의를 열어 철도 지하화 및 철도부지 통합 개발에 관한 특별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 시민의 숙원이었던 경부선 철도 도심 구간 14km 지하화 사업이 탄력받을 전망입니다. 특별법은 사업 시행자가 철도부지 개발 수익으로 사업비를 충당하도록 해 국비 부담 없이 추진할 수 있도록 한 것이 핵심입니다. 국가 재정이 투입되지 않기 때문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지 않아도 돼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중견 자동차 부품 기업인 이래AMS와 에스트라 오토모티브 시스템이 인수합병 시장에 나왔습니다. 9일 이래AMS에 따르면 모기업 이래CS는 최근 채권 변제를 위해 계열사인 이래AMS와 에스트라 오토모티브 시스템 지분을 연내 모두 매각키로 했습니다. 이래CS가 보유 중인 이래AMS 지분 80.6%와 에스트라 오토모티브 시스템 지분 30%가 매각 대상입니다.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한 모기업 이래CS가 경영 정상화를 위해 계열사 매각 카드를 꺼내든 것입니다. 경북도는 지난해 농식품 수출액이 9억 2,314만 달러를 기록해 2013년 2억 7,222만 달러보다 3.4배 증가했다고 9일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수출 국가와 품목 또한 63개국 203개 품목에서 146개국 797개 품목으로 늘어났습니다. 품목별로는 포도 32.4% 증가한 3,535만 달러, 쌀 68.7% 늘어난 370만 달러, 참외 122.6% 증가한 138만 달러어치를 수출했습니다. 도는 올해 농식품 수출 목표를 10억 달러로 잡았습니다. 대구 고용노동청은 영풍법인과 박영민 대표이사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다고 9일 밝혔습니다. 배상용 영풍각자 대표 겸 석포제련소장과 협력업체 대표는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석포제련소 제1공장에선 지난해 12월 6일 작업자 4명이 불순물 탱크 모터를 교체하던 중 복통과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이 중 협력업체 직원 1명은 같은 달 9일 숨졌습니다. 9일 대한적십자 대구경북혈액원에 따르면 지난해 지역 헌혈자는 22만 9,715명으로 전년 22만 4,754명보다 4,561명 증가했습니다. 2년 전보다는 2만 5,013명 늘어났습니다. 연령대별로는 20대가 8만 8,909명, 직업별로는 대학생이 7만 3,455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다만 헌혈자 증가에도 고질적인 동절기 혈액 부족은 여전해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북문화관광공사는 9일 보문관광단지 보문호에 피움 조형물 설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조형물 피움은 가로 세로각 7.5m, 높이 7.4m입니다. 피움에는 조명을 설치해 밤에도 볼 수 있습니다. 조형물의 상부는 신라의 대표 유물인 금관 형상과 신라 천년 역사를 피어오르는 꽃봉오리로 형상화했습니다. 하단부는 이 땅의 터를 잡은 신라를 상징합니다. 피움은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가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1월 10일 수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